안녕하세요. 저는 은평구체육회 신동 지도자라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은평구체육회 1팀 지도자들과 같이 유아를 대상으로 축구 수업에 대한 영상 진행을 할 건데요. 아직 유아의 아이들에게 전문적인 축구 기술 위주보다는 흥미를 이끌고 신체적 향상을 높이는 초점에 맞춰 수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시시하다고 느끼지 마시고 아이들의 눈높이에서 하는 프로그램이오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수업 시작합니다. Let's go! 짜잔! 네, 지금 축구장 도착했는데요. 이제 친구들 불러서 축구 수업 한번 해볼까요? 시작! 오늘 축구 수업을 진행할 신동훈 선생님입니다. 제가 친구들 이름을 부르면 친구들은 지금 머리 위에 쓴 가면 동물 흉내 내주시면 돼요. 알겠죠?
네.
김혜인,
나는 곰이다.
박예림,
깡총, 깡총.
이동희, 제일 기대되는 김준현, 악어, 악어, 악어. 용 아닌가? 우리가 수업을 하기 전에는 몸을 풀어야지 안 다칠 수 있으니까 선생님이 앞에서 하는 스트레칭 잘 따라해주세요. 알겠죠? 네. 손깍지 끼고 손목 발목 돌릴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발 바꿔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에 손 앉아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번에는 무릎 그대로 돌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번에 한쪽 발 내밀고 넷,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발 바꿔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발 모아주고 손 앞으로 무릎 구부리지 말고 쭉쭉쭉쭉 해서 발가락 잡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그대로 허리 잡아주고 허리 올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번에 어깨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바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에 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축구 수업을 할 건데 축구는 손을 사용하지 않고 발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발로 잡아놓을게요. 발로. 선생님처럼 발로. 이렇게. 공이 둥글어요? 네모네요?
네모네요.
공은 둥글한데 공을 둥글기 때문에 공을 세게 잡으면 이렇게 넘어질 수 있으니까 살짝 공을 살짝 오케이. 그래서 지금은 공 감각 훈련을 할 거예요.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잡을 때는 공 가운데 부분을 잡는 게 아니라 공의 약간 뒷부분을 잡아서 이렇게 선생님처럼 이 모양대로. 오케이. 그리고 이 발 잡은 이 디딤발은 구부려주세요. 오케이. 선생님 하나, 둘, 셋 하면 발을 바꿔서 점프하면서 바꿔볼 거예요. 하나, 둘, 셋. 오케이. 또 구부려주고. 오케이. 또 하나, 둘, 셋. 그래서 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이제 선생님처럼 10개 연속으로 할 건데, 빨리 할 수 있는 사람 빨리 하고, 잘 못하겠는 사람은 천천히 하면 돼요. 선생님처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준비! 10개 시작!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우, 유아치고 잘하는데?
어.
오케이. 이번에 그 상태에서 공을 다리 사이에 끼고, 이 무릎 구부리세요. 허리 펴고, 그리고 눈을 앞을 보면서 공도 보고, 앞을 보면서 공도 보고 해서 공 다리 사이에 낀 상태에서 하나, 둘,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게요.
네?
천천히 시작. 공 다리 사이에 끼고, 예, 꼭 이런 친구들이 있는데 괜찮아요. 하나, 둘, 하나, 둘.
오, 여기도 축구 선수.
오케이. 그러면 순발력 민첩성 운동인데, 각각의 콘에 지금 아이들 친구들이 있는 이 콘에 자기 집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기 집. 그리고 지금 집에 있는 공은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장난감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장난감이 많으면 좋아요, 적으면 좋아요?
많으면 좋아요.
네, 많으면 많을수록 좋기 때문에 친구에 있는 집에 있는 장난감, 축구공도 갖고 오고, 요 가운데 선생님 건데 선생님 거를 갖고 가도 돼요. 그래서 30초 동안 했을 때 누가 가장 자기 집에 축구공, 장난감을 많이 갖고 오는 사람이 이기는 경기인데, 대신 여기 주의할 점은 한 번에 갈 때마다 두 개씩 욕심내서 갖고 가면 안 되고 한 개씩만. 그리고 친구가 내 거 뺏어간다고 해서 이렇게 막는 건 없어요.
네.
알겠죠? 그리고 주의할 점은 서로 가다가 공만 보고 가다가 돌아설 때 부딪힐 수 있으니까 돌아설 때 주의해야 돼요. 알겠죠?
네.
준비. 시. 아니, 빨리 가서 어디가 갔나 보고 돌아설 때 조심하고. 어디 갔나 봐봐, 어디가 갔나 봐봐, 어디가. 네. 5, 4, 3, 2, 1.
공기 호흡하고. 잘했어요. 이번에는 우리가 지금 손으로 했는데 우리는 지금 무슨 수업을 하고 있는 거죠?
축구요.
축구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발로 할 거예요. 발로. 준비 시작하면 뛰어갈 때는 그냥 내가 뛰어가지만 가지러 올 때는 이 공을 가지고 나의 집까지 와서 이렇게 차버리면 안 되고 드리블해서 빨리 내 집에다가 잘 갖다 놓고 또 와서 또 내 집에 잘 갖다 놓고 이렇게
네.
내 집에서 떨어지면 이거 개수 취급 안 합니다. 알겠죠?
네.
준비. 자기 집에 잘 갖다 놓고 어디 친구 만나 공부 빨리. 여기 친구 만나, 여기 친구 만나, 여기 친구 빨리 와. 여기 친구 빨리 와. 어디 친구 많아, 어디 친구 많아. 5, 4, 3, 2. 네, 오늘 수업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네, 이렇게 축구는 지금 어떤 스포츠든 제일 인기가 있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축구를 잘하면 친구들과도 잘 어울릴 수 있고 또 신체 건강에도 좋은 운동이니까 뭐 여자친구라고 해서 뭐 안 배워야지 하지 말고 여자친구라고 해서도 같이 배워놓으면 더 좋은 운동이니까 다음 시간에도 또 열심히 해요. 알겠죠? 네, 그럼 이걸로 수업 마치겠습니다. 진짜 일어서. 네, 인사하면 감사합니다. 얘기하겠습니다. 끝내겠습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이렇게 경례! 네. 선생님이 이름 부르면 로운이 무슨 동물 좋아해요? 공룡. 그러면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차렷! 선생님이 신노은 부르면 공룡 흉내 내는 거야. 알겠죠?
네.
신노은!
네.
공룡 흉내, 공룡, 공룡. 공룡 어떻게 해, 공룡. 오, 그렇지. 좋았어. 다시. 또 쓰세요. 차렷.
네.
손목 벌면 엎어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 무릎. 앉았다 일어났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번 무릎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잘했어요. 이제 일로 오세요.
나도 가끔 찍어. 이제 공! 공을 손 잡아봐. 오케이. 던져서 잡아보기. 잡아! 또, 한 번 더. 던져서 잡아!
잡아.
에이.
아빠.
한 번 더. 던져서 잡아! 오케이. 이번 내려놓고, 발로 잡으세요, 발로. 아니, 선생님 보고, 선생님 보고. 이쪽 보고, 이쪽 보고. 발로 잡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하나, 아이, 차지 말고! 잡아볼, 아, 발로 잡으라고!